남들이 하는 말들에 막 그렇게 쉽게 휘둘리지 말고 직접 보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본인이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물어볼게요. 또 픽업 아티스트는 정말로 사기꾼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평범한 남자들의 희망 마스터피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 픽업 아티스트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통 웬만하면은 이게 뭔지 정확히는 몰라도 다들 뭐 한 번쯤은 들어보거나 어렴풋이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또 그리고 요즘에 특히 뭐 강남역 번따나 뭐 이런 것도 딱 뜨고 그러던데, 근데 대부분은 분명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픽업 아티스트는 전부 다 그거 뭐 사기꾼 아니냐, 그거 다 가짜 아니냐, 그딴 게 존재하냐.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더라도 주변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를 보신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주변이 아니더라도 뭐 인터넷에서라든지. 그렇다면은 픽업 아티스트는 정말로 사기일까요? 정말 다 사기꾼일까? 자, 우선 사기라고 하는 사람들은 크게 보면 이렇게 둘 중 하나예요. 그게 뭔지 정확히는 잘 모르고 딱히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어떤 뭐 TV나 인터넷이나 뭐 미디어 매체나 유튜브나 그런 것들에서 나오고 들은 거를 보고 뭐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세상에 그딴 게 어디 있겠냐 하면서 막연히 그냥 부정을 하고 그냥 어렴풋이 뭐 잘은 모르지만 대충 그렇게 듣다 보니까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경우 대부분은 이제 1번에 해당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로 그 픽업 아티스트라고 칭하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뭐 돈을 지불하고 배웠는데 딱히 뭐 가르쳐주는 게 별로 없다거나 뭐 배웠는데도 별다른 성과가 없다거나 막상 보니까 실제로 뭐 별게 없었다, 뭐 직접 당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기라고 하는 경우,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사실 놀랍게도 저는 이 두 가지에 다 속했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1번처럼 이 픽업 아티스트라는 걸 그냥 대충 알고 그냥 뭐 그 사기꾼 새끼들이지 뭐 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뭐 그냥 여자를 뭐 잘 꼬시는 사람? 뭐 그런 건가 보다 이 정도로만 듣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우연치 않은 계기로 이 픽업이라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좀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이제 비싼 돈을 주고 강의도 좀 여러 개 듣고 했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는 것처럼 그 막 이상한 해외 무슨 어려운 영어 용어들만 잔뜩 써가면서 막 있어 보이게끔 포장하고 초보자들이 혹할 만한 말들 막 엄청 늘어놓으면서 환상팔이하고 뭔가 겉은 엄청 막 번지르르 하고 엄청 있어 보이는데 까보면은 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뭔가 소문 실없고 남는 게 없고, 이제 지금의 제가 봤을 때 이제 저딴 거를 돈 주고 판단이 진짜 사기라고 할 만도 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의 수준이 굉장히 지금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픽업 아티스트라는 게 계속 사기꾼이다, 사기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그 덕분에 이러한 어떤 세계를 일단 알게 되었고 이 안목과 분별력을 이제 갖게 되었죠. 그래서 그렇게 그 후로 제가 처음에 여자한테 길에서 한 번 말을 거는데 3시간이 걸렸고 10번을 물어보면 번호를 한 번 받을까 말까 했었고 한 달 동안 애프터를 한 번을 못 잡았었고 저도 완전히 별반 다를 바가 없었어요. 미친 듯이 깨지고 달리고 까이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악착같이 달리고 이제 여자들을 만났죠. 제가 혼자서 스스로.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깨달았어요. 이제 하면 이게 는다는 걸, 할 수 있다는 걸, 정말로 된다는 걸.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자리까지 이제 오게 된 거죠. 지금 업체들이 수십 군데가 될 텐데 지금 현존 모든 업체 강사를 통틀어서 제가 유일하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로 대부분은 어떤 뚜렷한 어떤 결과나 인증이나 증명이 없이 말만으로 그냥 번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말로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러면 된다. 어떤 어려운 용어 써가면서. 근데 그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주고 가장 확실하게 인증을 하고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로드랑 클럽이랑 어플이랑 모든 걸 다 하는, 지금 저같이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보여주는 강사는 거의 사실 아무리 찾아도 보기 힘드실 겁니다. 그게 지금 현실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이렇게 번호를 딴 여자가 지금 현재 4,000명 이상이 되고, 보시다시피 지금 동시에 연락해본 여자는 100명 이상, 하루에 최대 4명, 한 달에 거의 30런, 평일 클럽에 혼자서 스탠딩으로 하루에 3명, 강남에서 11번 가서 11번 딴 적이 있고, 압구정에서 2시간 만에 23명을 딴 적이 있고, 하루에 44개까지 했었고, 그리고 4년 만에 함께한 여자가 지금 거의 500명 가까이 됩니다. 지금 뭐 미스코리아, 아프리카 BJ, 인플루언서, 뭐 레이싱 모델, 승무원, 모델, 항공과 등등 제가 지금 전부 다 제 카페에 실제로 인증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링크 들어가면 다 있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진짜 말은 막 엄청 잘해도 실제로 이걸 인증을 제대로 하는 데가 없어. 근데 이러면 이제 분명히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겠죠. 아니 그러면 니는 픽업 아티스트가 아니라는 거냐, 니는 사기꾼이 아니라는 거냐. 그래서 근데 솔직히 지금도 저는 그 픽업 아티스트라는 게 정확히 사실 뭔지는 잘 몰라요. 뭐 어떤 여자를 뭐 잘 만나고 여자를 많이 만나고 뭐 대충 그런 식으로만 알고 있지, 저는 그냥 여자를 뭐 잘 만나고 예쁜 여자를 만나고 많은 여자를 만나고 잘 만나고 싶은 그런 사람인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거창한 표현은 저는 별로 쓰고 싶지도 않지만 그게 뭐 픽업 아티스트라고 한다면은 맞겠죠. 근데 사실 맞든 아니든 저는 그 용어 자체가 별로 중요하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이 강사 본인이 정말로 실제로 여자를 잘 만나고 잘 하는지, 그리고 이 강사 가르치는 수강생들이 정말로 성과가 있고 배우기 전보다 바뀌었는지, 여자를 잘 만나는지, 여자친구가 뭐 생겼는지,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거겠죠. 픽업 아티스트든 뭐 연애 전문가든 뭐 재회 전문가든 그딴 용어가 뭐가 중요합니까? 이 두 가지가 어차피 충족이 안 된다면은 어떤 이름이든지 간에 그건 사기꾼이고, 이 두 가지를 충족시킨다면 그걸 사기꾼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 두 가지를 다 충족하고 이렇게 뚜렷한 어떤 결과물의 증거와 함께 이렇게 실전에서 끊임없이 증명을 하고 인증하고 보여주는 강사가 거의 없단 말이죠. 지금 현 상황에서 말만 막 번지르르하게 그럴듯하게 하면서 그런 어떤 사기꾼 같은 사짜 같은 놈들이 널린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 입증조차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뭐 본인은 실제로 여자를 잘 만난다고 치더라도 정작 수강생한테는 개떡같이 가르치거나, 그래서 별로 배운 게 없다거나 뭐 피드백도 제대로 안 해준다거나 강의를 개쓰레기처럼 만들어놨던 거나 뭐 비싼 돈 주고 배웠더니 결국 이러면 남는 건 별로 있지도 않고, 이러니까 이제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픽업 아티스트들은 뭐 다 사기꾼 새끼들이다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어떤 당연히 뭐 아무 근거 없이 말로만 떠들거나 제대로 뭐 실제로 보지도 않아놓고 아 그것도 뭐 다 사기다 구라다 그런 거랑 실제로 인증을 하면서 보여주는 거랑 증거가 있는 거랑 어떤 게 더 사실이고 신빙성이 있는지는 지금 이걸 보고 계실 정도의 지능이 있으신 분이라면 당연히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정말로 웃긴 거는 그 어떤 사기꾼 같은 업체들은 증명한다 이런 애들은 막 피하라 이런 개소리를 하기도 해요. 왜냐면 지들은 증명을 못하니까 말로만 떠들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이런 게 어떤 자격증 같은 게 사실 없으니까 실질적인 인증이 정말로 중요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 사람을 어떻게 좀 믿으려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려면은 검증이 필요하면은, 그래서 그런 게 없으면은 사실 의사 자격증도 없는 의사한테 수술 맡기는 꼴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런 업체 쪽에서 이제 저를 이제 까내리고 공격을 하려면은 어떻게든 그런 헛소문을 퍼뜨리거나 그 인증이 뭐 조작됐다거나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까내리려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은 그들은 증명을 할 수 없으니까, 저처럼. 그래서 저는 저의 인증이나 저의 후기 글들이 조작된 게 하나라도 있으시 바로 1억 원을 드린다고 제가 글을 썼습니다. 그랬더니 다 빤스런을 해버렸죠. 그리고 실제로 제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타업체에서 뭐 수백만 원을 썼다, 얼마를 쓰고 뭘 했는데 바뀐 게 없다, 그래서 마지막이라고 정말 생각하고 왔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정말 슬픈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저는 더 이상 쓸데없는 곳에서 뭐 시간 낭비, 돈 낭비, 더 이상 그런 피해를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사짜들이 가득한 이 판에서 정말로 정말 간절하고 진짜를 찾아 헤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이걸 만든 거예요, 마스터피스를. 이 여자를 잘 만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어떤 기술보다도 일단은 내가 멋있어지고 가치가 높은 그런 어떤 정말로 멋있는 남자가 되는 거거든요. 여자를 많이 만나고 여러 방법을 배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결국에 내가 멋있는 남자가 되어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인 거예요. 그 기술이나 뭐 어떤 화려한 멘트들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다음 문제인 거고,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의 시간을 이제 수배 수십 배를 단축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너도 뭐 말만 이렇게 번지르르 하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잠깐의 인증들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추가 비용 내고 연장을 원하신다, 강의를 재등록을 하고 싶다, 저 덕분에 희망을 얻으셨다, 이렇게 만족을 하시고 다시 또 듣고 싶다라고 지금 하시는 분들이죠. 이 100만원짜리의 강의를 왜 또 듣고 싶다고 신청을 할까요? 그 값어치보다도 저는 더 높은 가치를 드렸기 때문에 또 듣고 싶다고 하는 거겠죠. 그 돈이 아까우면 당연히 또 듣지 않겠죠. 또 이거는 이제 뭐 카톡 피드백을 해주고 이제 여자들한테 뭐 카톡이 너무 많이 온다. 이거는 이제 실전 강의를 수강하고 나서 10번 중에 7개를 땄다, 13개를 땄다, 7번 가서 6번을 땄다. 저한테 배우고 나서 겟률이 거의 10배 가까이 지금 또 상승을 하시고, 지하철에서 저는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40번 가가지고 한 번 정도 받았다고 했었던 분인데 저한테 배우고 나서 이제 40분 만에 5개를 따신 분이죠. 이제 덕분에 이제 번호를 따는 게 더 쉬워졌다. 저를 보고 멘트랑 바이브가 많이 도움이 됐다. 효과 만점이다. 책임감도 있어 실력도 출중하시고 뭐 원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강생분들이 12번 가서 10번 땄다. 접근 공포증이 많이 깨졌다. 시간 대박이다. 저 덕분에 너무 좋은 걸 깨달아서 기분이 좋다. 이렇게 바뀔 줄 몰랐다. 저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첫날에는 하나를 따셨던 분인데 마지막 날에는 15번 가서 13개를 딸 정도로 바뀌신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40대 수강생분이었는데 200번을 가서 이분 0번을 땄어요. 정말로 처참한 전정이죠. 근데 저한테 배우고 나서 이제 1시간 만에 3개를 하셨었고, 그리고 제 거 이제 애프터 녹음분을 듣고 나서 이렇게 승무원 필태 강사분들이랑 좀 잘 되고 있다, 확실히 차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저한테 이제 별로면 환불해도 되냐고 물어봤던 분이 나중에 다른 강의까지 구매하고 다른 친구한테까지 추천을 한 그런 어떤 증거의 스크린샷이고요. 저에 대한 의심이 사라졌다. 다른 업체 강의를 보고 이제 실망을 하고 안 살려고 했는데 제 강의를 보고 이제 생각이 바뀌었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실질적으로 제가 정말로 잘하고 수강생분들을 이전보다 훨씬 더 여자를 잘 만나게 해준다면 이거를 사기꾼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실제로 아직까지 저한테 배우시고 나서 뭐 괜히 배웠다거나 결과가 아예 안 나온다거나 돈이 아깝다거나 이러신 분은 지금까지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제 카페 지금 무료로 보실 수 있는 뭐 후기나 칼럼, 제 거 필드 레포트 후기만 보셔도 분명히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고, 사실 믿기 힘들다는 거를 저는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절대로 경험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있어 보이려고 저는 어려운 영어를 막 쓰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최대한 쉽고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게끔 저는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그게 바로 잘 가르치는 강사의 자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이해하기 쉽게 잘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능력이고 강사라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물어볼게요. 또 픽업 아티스트는 정말로 사기꾼일까요? 뭐 누구는 뭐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누구는 뭐 아니다 이럴 수도 있죠. 근데 부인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제 앞에서 말했듯이 정말로 사기꾼 같은 애들이 판을 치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게 사실이니까. 저도 참 안타깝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 나 빼고 다 사기꾼이니까 나만 믿어라 이딴 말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로 뭐 사기꾼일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께서 지금 보시기에는 제가 말하는 거 아무리 말해봤자 못 믿을 수도 있지. 그래서 저는 지금 무료 강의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의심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니까, 하도 데이신 분들이 많으니까 다른 곳에서 직접 보시라는 거죠. 제 강의의 내용, 제가 가르치는 실력, 저의 진짜 실력, 정말로 강의의 내용을 보고 바뀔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이 여자 잘 만나는 거, 여자 꼬시는 거, 여자친구 사귀는 거 이딴 걸로 도대체 왜 배우는지, 왜 배워야 되는지, 이 돈을 주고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런 의심들을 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업체에서 들으면 거의 50만원 상당 이상의 할 값어치에 그런 정도의 내용을 저는 지금 무료로 강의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볼 건 없어요. 여러분들은 드디어 와, 정말 진짜를 찾았다, 이런 세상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될 거고, 더 이상 여러분들이 여자를 만나는 거에 있어서 더 뭐 좋은 강의, 좋은 어떤 방법들 이딴 거 더 이상 찾아 헤매지 않게 되실 거예요. 사기꾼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아닌지, 가짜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남들이 하는 말들에 막 그렇게 쉽게 휘둘리지 말고 직접 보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본인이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되죠. 그 정도의 지능이 다들 있으실 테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퍼드리고 여러분들을 바꾸게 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만 준비가 되시면 돼요. 믿음과 열정과 의지만 있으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여자친구를 만들어드리진 않아요. 여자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혼자서의 힘으로 여자친구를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만들 수 있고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저는 만들어 드리는 거지. 저는 그리고 단지 여자만 잘 만나는, 여자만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저는 되고 싶진 않아요. 그렇게 만들어드리고 싶지 않고 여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일적으로도 사람으로서도 사회적으로도 정말 멋있는 남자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이 마스터피스를 통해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저 또한 그렇게 같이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30대 후반 수강생분이 11살 연하의 여자친구를 또 사귀신 거고, 수업을 다 끝내기도 전에 2회차 만에 여자친구를 사귀신 분도 계시고 1회차 만에 모태솔로를 탈출하신 분도 계시고, 저의 강의에 나와 있는 걸로 지금 23번 물어봐서 11번을 따시고 제 강의를 듣고 또 이상형을 만나신 분도 계시고, 이런 거는 정말 제 카페에 너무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장담컨대 이 마스터피스를 알게 되시고 여기에 오시게 돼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2024년에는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지게 되실 거예요. 이미 벌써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 또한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모두 명품의 가치가 높은 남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진짜를 찾으신 걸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마스터피스를 지금 현재 따라하고 있는 업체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으니까 제 글을 그대로 베껴간다든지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